우리 감사 보고 뒤로 밀었었는데 김요셉 목사님 나오셔서 감사 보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하고 난 다음에 감사 보고 드리겠습니다. 저희들은 감사를 세 가지 측면에서 감사를 했습니다. 첫 번째, 기록에 대해서, 두 번째, 사용에 대해서, 그리고 관리에 대해서, 이렇게 세 가지 측면에서 감사를 했습니다. 기록은 얼마나 철저하게 이게 잘 기록이 되어 있느냐 그런 측면이었는데, 수입이 되는 즉시 수입부에 기록이 되어 있었고, 지출이 된 즉시 지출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시간적으로 철저하게 해서 기록 자체가 누수가 없이 완전하게 된 것을 저희들이 확인했습니다. 두 번째, 사용 측면에서 18,000불 정도 되는 작은 돈인데 이 사용 자체가 공적 용도에만 사용된 것을 확인했습니다. 절대 사적으로 사용되거나 또는 어떤 편법으로 사용된 게 아니라 아주 공적으로 철저하게 사용되었던 걸 확인했습니다. 세 번째, 관리 측면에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, 이 재정은 무조건 원칙적으로 은행 관리를 해야 되는데, 제가 보니까 현금으로 보관하거나 이렇게 해서 유용되는 일이 없이 전부 다가 은행 관리로 철저히 잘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은행에서 관리를 해서 자금 자체가 유용이 될 수 없도록 잘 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월되는 비용이 총 예산이 한 10% 정도 되는데 아주 그것도 적정하게 잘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감사들이 종합적으로 평가하기를 적정 의견으로 판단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 네.